명가삼대떡집 떡 대잔치 쇼핑 후기입니다. 흑미샌드, 영양떡, 쑥인절미 등 다양한 떡을 맛보았습니다. 떡 쇼핑의 즐거움을 함께 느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명가 삼대 떡집의 흑미샌드와 흑미호두설기를 만나보세요. 개별 포장으로 더욱 편리하게 흑미의 고소함과 호두의 풍미를 즐길 수 있어요. 열 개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행복한 간식 시간을 가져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명가 영양찰떡 삼 종 모듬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세요. 호박, 흑미콩 찰떡의 풍성한 영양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개별 포장으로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며 열다섯 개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든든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창억떡의 부드럽고 담백한 동부찰떡. 갓 쪄낸 듯 촉촉하고 따스한 찰떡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져요. 명가 삼대 떡집의 정성으로 만든 찰떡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김재규 우리떡연구소의 쑥인절미 열여섯 개 잎 한 상자. 쫄깃한 쑥떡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져요. 명가 삼대 떡집의 노하우로 만든 쑥인절미를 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오늘 쑥인절미로 행복한 간식 시간을 가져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명가 삼대 떡집의 콩달떡, 팥앙금이 가득, 든든한 식사 대용 간식이에요. 고급스러운 박스 포장으로 선물용으로도 최고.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